그리고 이번에는 왁스 씨.
아, 네, 네.
준비되셨나요?
진짜 언니.
어떤 곡 부르실 거예요?
네, 화장을고치고 준비했습니다.
너무 좋아.
모든 여자들이 사랑하는 곡.
입을 꾸며야 돼 이거.
언니 가라오케 가면 이 노래 무조건 부르잖아요.
나 이 노래 무조건 불러. 그리고 헤어지면 아무것도 해준 게 없어. 난 진짜 남자들한테 해준 게 없어. 다 받기만 했어. <laughs> 그 내용이 너무 내가 산 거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정말 내 노래처럼 불렀던. 이 언니가 진짜 안 해주거든. 가라오케에서도 안 불러 이 노래를.
영광이에요.
제대로 들어야지.
우연히 날 찾아와 사랑만 남기고 간 너. 하루가 지나 몇 해가 흘러도 아무 소식도 없는데 세월에 변해버린 날 보면 실망할까봐 오늘도 나는 설레이는 마음으로 화장을 다시 고치곤 해. 아무것도 난 해준 게 없어. 받기만 했을 뿐. 그래서 미안해. 나 같은 여자를 왜 사랑했는지, 왜 떠나야 했는지. 어떻게든 우린 다시 사랑해야 해.
눈물 날 것 같아.
사연 있네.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사연 있어. 있어. 사연 있어.
줘. 너 지금 너한테 안 맞게 너 지금 울어? 어? 아, 옛날 생각난다 진짜.
아, 우리 양정팔 씨가 또 사연이 있어가지고 눈물이 나요.
눈물 났어? 어떡해.
이 언니 사연이 있어.
살다가 널 만나면 모질게 따지고
나 진짜 한번 따지고 싶어.
힘든 세상에 나 홀로 남겨두고 왜 연락 한 번 없었느냐고. 아무것도 날 해준 게 없어. 받기만 했을 뿐. 그래서 미안해. 나 같은 여자를 왜 사랑했는지, 왜 떠나야 했는지. 어떻게든 우린 다시 사랑해야 해. 그때 너무 어려서 몰랐던 사랑을 이제야 알겠어. 보잘것없지만 널 위해 남겨둔 내 사랑을 받아줘. 어떻게든 우린 다시 사랑해야 해.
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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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스
왁스 왁스 왁스 왁스 왁스 왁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야, 나도 진짜 눈물 났다.
아, 입이 울었어. 입이 울었어.
음색이 미쳤어. 진짜 미쳤어.
아니 혹시 근데 어떤 사연인지 여쭤봐도 돼요, 아이비 씨?
아니 그냥 제가 미안해서요.
아, 받기만 했나요, 혹시?
제가 미안해서. 그렇죠, 그렇죠. 받기만 했나요?
받기만. 여기 받기만 한 사람 또 있네요, 저 말고도. 네. 근데 혹시 이런 경험이 있어요? 받기만 한 적 있어요?
받기만 한 적은 없던 것 같아요.
되게 주는 편이죠?
저도 예, 그동안은 그랬었어요. <laughs> 네.
여기 다들 사연 있어요. 누구 하나 사연 없는 사람 없어요.
정작 이 노래 불렀지만 이분은 되게 주는 스타일이었고
여기 다 그랬을 것 같은.
아니 이 노래를 아이비나 저는 딱 제 노래예요, 가사가. 아이비 씨랑 저랑.
또 겹치네.
받기만 해가지고.
여배우 라인.
자, 이쁘다, 이쁘다.
여배우 라인 겹쳤어.
혹시 어떤 곡 불러요, 우리 별씨?
저도 사실 뭐 연말 분위기를 낸다고 해서 왜 해서 왜.
진짜 뭐 세기말 같아요, 언니.
<laughs> 뭐 잘못했어요?
미안한데 저희 별씨 죄송한데요. 풀 샷을 오늘 처음 봤거든요, 제대로.
과한가요?
정말 화려하네요. 화려해요.
사실 그래서 뭐 이런 복장으로 이 노래를 부를 일인가 싶긴 한데 <laughs> 제 노래 12월 32일 딱 연말에 어울리는 곡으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이 노래 진짜 너무 좋아.
이왕이면 눈을 감고 들어주세요.
눈 감고.
불편하시면.
아, 이런 광경은 언제 보셨어요?
그러게요.
준비한 광경.
진짜 준비 많이 했다.
올해가 가기 전에 꼭 돌아온다고 걱정하지 말고 기다리면 된다고 기다렸던 만큼 우리 행복할 거라고 조금 힘들어도 나 기다려달라고 그래서 난 웃으며 기다렸어.
너무 좋아 목소리. 너무 잘한다.
기다림은 오히려 즐겁게만 느껴졌어. 달력을 한 장씩 넘길 때마다 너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 하지만 오래 가다가도록 마지막 달력을 넘기도록 너는 결국 오질 않고 새만 밝아서 기뻐하는 사람들 속에서 나만 울었어. 내게 1월 1일은 없다고 내 달력은 끝이 아니라고 32일이라고 33일이라고 네가 올 때까지 나에겐 아직 12월이라고. 힘들 걸 알지만 쉽지 않을 걸 알지만 나의 말을 믿고 기다려줄 수 있냐고. 기다려준다면 나는 꼭 돌아온다고. 그리고 영원히 너와 함께 할 거라고. 떨어지는 낙엽을 바라보며 내 가슴은 조금씩 설레었고 첫눈이 아름답게 내리던 날 네가 올 때가 됐다 생각했어. 하지만 오래 가다가도록 마지막 달력을 넘기도록
성대 진짜 튼튼하다.
너는 결국 오질 않고 새만 기뻐하는 사람들 속에서 나만 울었어. 내게 1월 1일은 없다고. 내 달력은 끝이 아니라고. 30일이라고 33일이라고 네가 올 때까지 나에겐 아직 12월이라고. Yeah. 12월이라고.
아, 너무 좋다.
와, 진짜 연말이다, 연말이야.
감사합니다.
와.
아, 근데 진짜 좋다. 아니, 정인 씨가 우리 내 딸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어떤 곡 부르실 거예요?
네, 접니다. 네, 엄마. 아, 저는 제 노래 중에 겨울 노래가 있어요. Because라는 노래. 근데 많이 안 알려진 노래가 아니라 아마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아니, 저희가 아는 척 하면서 들을게요.
그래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많이 들어본 척 하면서.
아, 안 알려진 노래예요? 아, 그럼 졸릴 것 같은데?
네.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자도 돼요? 아, 오케이.
주무셔도 돼요. 예, 주무셔도 돼요. 주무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눈 뜨고 자야 돼요.
눈 뜨고 티 안 나게. 좋아요.
또 이런 거 눈 감고 들어줘야지. 벌써 좋은데?
벌써 좋아. 노래 너무 좋아. 노래 너무 잘해. 진짜 정인도.
문득 또다시 볼 것 같아서 눈 오는 아침 용기를 내어 기차를 탔어. 한 번 더 네 손길 그리운 건지 달리는 창밖을 조급하게 바라보았어. Because I love you. 다시 너 같은 사람이 내게 올까? 그럴까?
네 품으로 돌아갈 수도 겁나. 지금 이 순간의 착각으로 너를 다시 물러서게 할까봐 또 잃을까봐 떠났지. Because I love you.
노래할 때 표정이나 이런 거 느낌이 너무 좋은 친구 같아.
Because I love you.
이런 느낌.
너무 선하죠.
Because I love you. Because I love you.
사랑해, 사랑해.
섰어?
앉았어? 앉았어. 아주 천시 말똥말똥.
앉았어, 앉았어.
잘 수가 없어, 잘 수가.
야, 너무
잘했어, 잘했어.
아, 네.
좋다. 아니, 이 노래가 노영심 씨가 작사작곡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받은 거예요?
이게 노영심 언니가 이제 곡 만들어주시고 그 기생충 음악으로 확 불러주신 정재일 씨가 이제 편곡을 해주시고 이제 멋진 노래.
네. 아, 너무 좋더라고.
어쩐지 건반이 세련됐더라. 건반이 세련됐어.
세련됐어. 너무 세련됐어.
너무 멋진 노래.
세련됐어.
아, 예.
배운 티가 나. 배운 티가 나.
아니, 우리가 연말 파티라고 준비를 해봤는데 약간 진짜 감동이었다.
건반이.
올해를 마지막으로 보내면서 약간 콘서트처럼.
그니까요. 진짜. 오랜만에 막 몰입이 싹 되면서.
너무 좋았어요.
아니, 이게 얼마짜리 행사야?
아, 진짜.
<laughs> 이게 얼마야?
그러니까.
생각했어.
역시 돈을 받겨.
와.
역시 돈이야, 역시.
이게 얼마짜리야?
얼마짜리야, 이게.
얼마짜리야?
이게 얼마냐?
얼마짜리야? 아니, 근데 오늘 진짜 다 가창력도 가창력인데 음색 깡패들을 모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잘 오셨어. 우리 귀호강했어, 오늘.
세 분 다 진짜.
맞아, 너무 좋았어.
저도요, 저도요.
진짜 너무 다들 개성 있고.
너무 좋았어요.
아, 진짜 나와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진짜 너무 좋았어.
즐겨봐 E채널.